전쟁에 총을 안 들고 간 병사가 있습니다. 총을 든 적군과 마주쳤습니다. 죽었습니다. 총을 든 병사가 탱크를 만났습니다. 죽었습니다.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은 많은 트레이더들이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평선, RSI, 거래량을 봐라. 이 세 가지는 코인 시장에서 기본입니다. 총입니다. 총. 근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사용한다면 여러분은 탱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모두 결합하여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이제 탱크입니다. 먼저 세 가지 지표에 대한 로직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 EMA와 장기 EMA가 교차하면 추세가 반전될 확률이 높습니다. RSI가 40 이하일 때는 과매도 상태로 상승할 확률이 높고 70 이상일 때는 과매수 상태로 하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거래량은 워낙 유동적이어서 특정한 규칙을 정하기는 어렵지만 최근 거래량보다 유의미한 거래량 상승이 발생했다면 그 시점을 추세 전환의 기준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위의 세 가지 조건을 하나로 종합하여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알려주는 지표를 소개합니다. 바로 DN 포인트 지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거 없는 줄 몇 번 긋거나 그마저도 안하고 대충 감으로 매매를 합니다. 왜 이런 모자란 행동을 할까요? 위의 지표들을 동시에 종합하여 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어려운 걸 이렇게 보기 쉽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료 지표 사용법과 세팅 방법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표 세팅부터 알아보겠습니다. DN 포인트 클릭, 링크 클릭, 차트에서 사용하기 클릭. 그러면 트레이딩뷰에 차트가 적용됩니다. 좌측 상단 해당 아이콘 클릭, 이것과 동일하게 세팅해주세요. 타임 프레임은 15분을 추천합니다. 차트 적용과 세팅은 끝났습니다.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매매 타점 신호가 있습니다. 롱 포지션 매매 타점은 해골 모양으로 표시됩니다. 숏 포지션 매매 타점은 깃발 모양으로 표시됩니다. 이 신호가 나오고 바로 다음 캔들 시가에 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 조건입니다. 가격이 2에서 5% 도달 시 분할 익절합니다. 손절 조건입니다. 신호가 나온 캔들의 고점, 저점 돌파 시 전량 손절합니다. 또는 반대 매매 타점 신호가 나오면 전량 손절합니다. 엄청 간단하죠? 하지만 성과는 엄청납니다. 바로 실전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골 모양 신호가 나왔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가 3%로 잡겠습니다. 반대 매매 신호가 나와서 바로 전량 포지션 종료합니다. 1.85% 익절입니다. 해골 모양 신호가 나왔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가 3%로 잡겠습니다.
3% 익절입니다. 깃발 모양 신호가 나왔습니다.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가 3%로 잡겠습니다. 3% 익절입니다. 깃발 모양 신호가 나왔습니다. 숏 포지션 진입합니다. 익절가 3%로 잡겠습니다. 3% 익절입니다. 15분 봉으로 세팅했을 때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의 신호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신호대로만 매매해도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동전뉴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2개의 무료 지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12개 각 지표에 대한 사용법과 매뉴얼이 영상으로 전부 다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거 거래소 회원가입 필요 없습니다. 그냥 서로 다 같이 이 지표 쓰면서 발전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냥 지표 추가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같은 지표를 쓰는 사람들과 함께 매매 셋업을 해보시면 훨씬 명확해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 커뮤니티 혜택, 1대1 원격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손으로 눌러 쓴 후기를 보시면 얼마나 진심인지 느껴지실 겁니다. 1대1 원격은 아무래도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천천히 커뮤니티에서 저희가 제공하는 교육 자료들로 먼저 성장하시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때 1대1 과외 요청해주세요. 돈 안 받습니다. 저희 동전뉴스 커뮤니티는 배우는 속도가 다릅니다. 문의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